오늘 내 얘기를 잘 듣고, 자, 데살로니가전서 2장 너희도 알거니와 예수중심 교단 산하에 있는 모든 자들이요. 바울은 고린도 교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한 말인데, 난 우리 교단 전체 세계에서 듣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잘 날 알 거예요. 내가 어떻게 걸어온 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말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도 증거하신다. 나는 아첨의 말을 할지 몰라요. 우리 교단 장로고 권사 집사 누구 주머니에 단돈 1원도 노려본 적이 없어요. 빌려본 적도 없고. 그네들에게 아첨을 해가지고 다 나는 안 해봤어요. 왜? 하나님이 보고 있는 걸 아는 걸 믿어보세요. 나는 하나님 보고 있다고요. 그래서 나는 사람의 비율을 못 맞춰요. 어떤 사람은 나보고 왜 화를 내서 설교하냐? 근데 이번에도 그 박사들이 이론과 논리 때문에 하나님을 못 맞서 병들었다고 나한테 이실직고하는 역사가 설교를 듣고 외국에서 연락을 오더라고요. 이론과 논리로 하나님을 안 되면 그 사람들이 해야죠. 하나님은 경험자들이 증거한다는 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 기도해서 능력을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두 손이 응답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박수 치라 얘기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나 예수종 사도 이소성은 지가 무슨 사도냐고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욕하든 말든 간에 여러분이 나를 사도로 인도한다고 나는 믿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도 13서신에 너희는 나의 면류관이다, 너희도 나를 잘 알고 너희가 나를 사도로 인정한다고 얘기합니다. 박사, 너희가 인정한다. 나도 우리 교인들이 나를, 내가 있는 한 이 예수 교단에 문제가 없다. 난 확실한 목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난 굳이 아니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 가족과도 의논 안 했습니다. 나도 내 가족과 의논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세상적으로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내가 남이 볼 때는 아, 세계적인 목사인데도 그렇지 않다고. 부모 형제 처자 그 사람들에게 참 불쌍한 사람이에요. 가족과도 의논 없이 그냥 이렇게 하니까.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 되어. 내가 온유하잖아 여러분에게. 설교할 때 막 무섭게 책망, 성령이 책망을 한다고 얘기하면 박사 성령이 책망하는 거죠.
너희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원하는 걸 믿어. 두 손이요. 매를 가지고 가랴 칭찬을 가지고 가랴 얘기한 걸 믿어. 박수 치라 얘기야. 하늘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얘기한 걸 믿어. 두 손이요. 고린도 교인들아, 내가 매를 가지고 가랴 칭찬을 가지고 가랴. 내가 해산의 수고로 너희를 낳지 않냐. 왜 첫사랑을 잃었냐? 왜 능력을 뺏겼냐? 왜 속수무책으로 당하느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아야만이 병과 저주와 가난과 고통이 떠나고 기도의 줄을 잡히는 걸 믿어. 두 손. 이게 호통을 치는 거야. 사랑으로, 온유함으로, 너무나 안쓰러워서. 사랑은 모두가 표현이 다른 겁니다. 우리 어머니가 내가 예수 앞에 돌아가니까는 집에 한번 가니까 이놈의 새끼야 예수인가 야수 얘기하면서 머리를 다 벗고 막 그냥 옷을 찢고 난리예요. 가만히 기도해 보니까 그게 우리 어머니의 사랑의 표현인 걸 믿어서 우리 어머니의 사랑의 표현. 사랑하니까 징계하는 걸 믿어. 박수야. 사랑하니까 훈계하는 걸 믿어. 두 손이요. 사랑하니까 매를 든다고 얘기하는 걸 믿어. 박수야. 매를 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싫다는 거예요. 참 답답해요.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유모에게 맡기잖아요. 하나님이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어라, 내 양을 먹이라 나에게 맡겼다고요. 그래 내가 여러분들이 영과 혼과 육이 살이 찌기 원한다는 걸 여러분이 깨달아요. 그러려면 나를 닮아야 되는 겁니다. 두 손이요. 그래서 바울은 나를 닮기를 원한다고 얘기합니다. 벌써 나를 닮으라는 거야. 내 목숨도 아끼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두 손이요. 내가 너희의 관제 제물로 드려도 난 괜찮다. 내가 떠났을 때 너희가 기억해라 이런 거 아니에요. 나도 그럽니다. 내가 떠났을 때 너희들이 기도원에 글을 써놓고 기도의 부족은 모든 게 부족이다. 난 좋은 사람보다 분명한 자가 된다. 악하고 게으른 자야 개미에 가서 배워라. 뿌리가 썩은 나무에 물을 주지 말아라. 생각이 썩은 자는 기대할 것도 없고 게으른 자는 기도할 것도 없다고 써붙이고 있다고 써붙이고 있다. 내가 떠나도 그걸 보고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두 손이요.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는 걸 깨닫는 자가 돼야지. 내가 할 게 뭐예요 지금? 내가 이 땅에 남기고 갈 게 뭐냐 말이에요. 너도 가고 나도 가야 할 텐데 빌딩 남기고 갈 거예요? 돈 남기고 갈 거예요? 명예 권력 남기고 갈 거예요? No! 예수의 흔적을 남기고 가야 된다. 예수의 흔적을 남기고 가야 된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얼마나 여러분이 그립습니까? 내가 어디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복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거워하면, 내가 그러잖아. 내 목숨 던져서 여러분 살려면 살린다 그러잖아요. 남이 뭐 정말 혹시 너는 믿든지 말든지 간에 나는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기 때문에 내가 일어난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하는 걸 믿어. 두 손 들게 하며 죽고 자니까 사는 역사가 있다는 걸 깨달아야 된다고. 십자가 지니까 부활한 걸 믿어요. 두 손이요. 그래서 나에게는 아니오가 없는 걸 믿어. 박수. 아니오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됐음이니라. 내가 목숨까지 아끼는 건, 아끼지 않는 건 여러분이 나의 사랑의 대상이 됐기 때문에 내 사랑의 대상. 이건 누가 알아주든 몰라든 간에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이고 이수성 목사의 고백이에요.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한 명을 놓고 목회했지만 남의 누를 하나 끼쳐본 적은 없어요. 난 진짜 아쳐먹고 사기치고 남의 걸 돈을 노려보거나 이건 난 안 해봤어요. 앞으로도 안 할 것이고. 왜? 누군가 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보고 있고 내 안에 하나님이 와 계신 걸 믿어요. 두 손. 그러니까 나는 무슨 내가 지금 제사를 드린다 그러면 예배를 인도한다 여기에 있는 거지 딴 데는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이 이 말씀 떡으로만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기뻐 뛰는 걸 보면 나도 기뻐하고 여러분도 기뻐하자는 거죠. 밤과 낮으로 일하면서 밤낮 일합니다. 나. 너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이 없게 행한 것에 대하여 너희들이 증인 아니냐. 이게 예수의 교단이에요. 하나님도 나의 증인인 걸 믿으면 박사 하나님도 바울의 증인이에요. 이건 당당한 바울의 고백인 걸 믿어 두 손이요. 이건 나도 당당한 고백이에요. 내가 나태하지 않고 게으르지 않고 양떼를 돌보려고 몸부림치는 거, 여러분들이 세계에서 전화 온 거 내가 다 걸어주잖아요. 안 받으면 할 수가 두 번 걸어가지고 안 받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귀신 쫓아가 나가잖아요. 이번 주일날도 보세요. 권사님 말에 귀신이 속은 거야. 나사렛에 나가더라. 일어나서 여기 와서 나 끌어안잖아요. 지금도 들어오면서 귀신 쫓잖아요. 응? 오늘도 쫓이고 내일도 쫓으라 이게. 단 기도에는 이런 능력이 나갈 수가 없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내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어떠한 사람보다 사랑해야 할 사람은 여러분 자신인 걸 믿어. 벌써 그 어떠한 사람보다도 나부터 사랑해야 되는 거 믿어. 두 손 들고 나부터 건강해야 된다는 걸 깨닫고 나부터 구원받아야 되는 거 믿어. 두 손 들고 나부터 능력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 어떠한 사람보다도 사랑해야 할 사람은 나라고. 내가 건강하니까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이에요. 내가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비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나도 여러분들 내 자녀.